안녕하세요, 목포촌놈입니다. 오늘 이십삼 년 구월 십일일 월요일입니다. 이번 주도 한번 잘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예, 중대 먹갈치 준비했습니다. 예, 평소에 팔던 한띠 먹갈치보다 윗단계 사이즈고요. 예, 꽉 찬 삼지에서 삼지 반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. 보시면 이제 꽉 찬 삼지란 표현이 뭐냐면 이제 한 띠도 삼지 나오는데 그것보다 살이 더 도톰하고 이제 더 크다는 소리입니다. 예, 보시면은 꽉 찬 삼지에서 삼지 반, 예, 열 마리에 삼 점 오 킬로그램 내외 나오고요. 예, 오늘 선도 너무 좋습니다. 오늘 원래 새물이면 이제 물건이 그렇게 많이 안 나오는 물때인데 지금 벌써부터 갈치가 이렇게 나왔어요. 예, 좀 이번 물때가 좀 센 것 같습니다. 예, 보시면은 선도 좋은, 예, 중대 먹갈치 준비했고요. 지금 오늘 이제 가격이 이번 주부터 어, 이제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. 예, 보시면 선도 너무 좋고요. 한번 쭉 봐보십시오. 눈동자. 네, 이제 이게 선도가 좋아도 갈치는 배가 약합니다. 예, 포장하거나 이렇게 포장하는 과정에서 이동 과정에서도 배가 터지니까 배 터지는 건 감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최대한 좋은 놈으로 준비했으니까, 예, 이거는 이제 열 마리 올린 사진이고요. 이렇게 열 마리 삼 점 오 킬로그램 내외 맞춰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예, 삼지 반 정도 되는 갈치, 예, 다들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 예, 오늘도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